혹시 저 때문에 감정이 상한 사람이 있다면 그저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저는 전기차를 재창조했고 지금은 사람들을 로켓선에 태워 화성으로 보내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제가 차분하고 정상적인 친구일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는 쿨하게 인정합니다. 자신이 정상적인 사람은 아니라는 걸 말이죠. 그리고 사람들은 그를 두고 말합니다. 미래는 꿈꾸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일론 머스크가 상상하면 모두 현실이 된다. 여러분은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일론 머스크는 천재라고도 불리고 몽상가라고도 불립니다. 혹은 영웅으로도 불리고 사기꾼이라고도 불리지요. 한 사람이 이렇게 극과 극의 별명으로 불리는 경우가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일론 머스크를 향한 대중과 언론의 평가는 극단적으로 갈립니다. 수많은 논란 속에서도 1%의 가능성에 모든 것을 걸며 인류의 미래를 바꾸는 이 시대 최고의 혁신가로 꼽히는 일론 머스크의 모든 것을 담은 전기가 출간되었습니다. 스티브 잡스의 유일한 공식 전기를 쓴 저자 윌터 아이작슨이 집필했는데요. 이 공식 전기의 집필을 위해 일론 머스크를 2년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고 주변인들을 인터뷰하며 다양한 측면으로 그를 분석한 아이작슨은 과연 그가 괴팍하지 않았다면 우리를 전기차의 미래로 그리고 화성으로 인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라며 우리들에게 질문합니다. 760페이지에 달하는 내용 중 일론 머스크가 꿈꾸고 있는 미래, 현재 진행형인 사업에 관한 내용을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소 테슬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더욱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동차를 위한 AI. 챗GPT와 비슷한데 자동차를 위한 것입니다. 다발 슈로프가 머스크에게 말했다. 그는 머스크가 2015년 샘 올트먼과 공동 설립한 연구소인 오픈 AI에서 막 출시한 인공지능 챗봇과 테슬라의 프로젝트를 비교하고 있었다. 거의 10년 동안 머스크는 자율주행 자동차와 옵티머스 로봇 등 다양한 형태의 인공지능을 연구해왔다. 슈로프의 프로젝트는 머신러닝의 최신 영역과 관련된 것으로 사람의 행동 방식을 학습하는 자율주행 자동차 시스템을 고안하는 것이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계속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슈로프가 말했다. 머스크는 그 말에 동의했다. 테슬라가 단순한 자동차 회사도 아닐 것이고 단순한 청정에너지 회사도 아닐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테슬라는 완전 자율주행과 옵티머스 로봇, 머신러닝 슈퍼컴퓨터 도조를 갖추고 챗봇의 가상세계에서뿐만 아니라 공장과 도로의 현실 세계에서도 영향력을 발휘하는 인공지능 회사가 될 터였다. 그는 이미 오픈AI와 경쟁할 수 있는 AI 전문가 그룹을 고용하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다. 수년 동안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시스템은 규칙 기반의 접근 방식에 의존했다. 그것은 차량의 카메라에서 시각적인 데이터를 가져와 차선 표시와 보행자, 차량, 교통신호 등 8개의 카메라가 포착하는 범위 내에 있는 모든 대상을 식별했다. 그런 다음 소프트웨어는 다음과 같은 일련의 규칙을 적용했다. 신호등이 적색일 때는 정지한다. 녹색일 때는 주행한다. 양쪽 차선 표시의 중앙에 위치한다. 이중 노란색 차선의 반대편으로 넘어가지 않는다. 충돌할 만큼 빠르게 오는 차량이 없을 때만 교차로를 통과한다. 테슬라의 엔지니어들은 이러한 규칙을 복잡한 상황에 적용하기 위해 수십만 줄의 C++ 코드를 수작업으로 작성하고 업데이트했다. 슈로프가 작업하던 신경망 플래너 프로젝트에는 새로운 레이어가 추가되었다. 규칙에만 의존해 자동차의 적절한 경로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보여준 수백만 건의 사례를 학습하는 신경망에 의존해서 적절한 경로를 결정하는 겁니다. 슈로프의 설명이다. 다시 말해 인간을 모방한다는 것이다. 이 신경망은 특정한 상황에 직면하면 수천 개의 유사한 상황에서 인간이 수행한 작업을 기반으로 경로를 선택한다. 그것은 인간이 말하기, 운전하기, 체스 두기, 스파게티 먹기 등 거의 모든 것을 배우는 방식과 유사하다. 슈로프는 신경망 플래너가 규칙 기반의 접근 방식보다 더 효과적인 사례를 머스크에게 보여주었다. 슈로프가 준비한 데모 영상에는 쓰레기통과 쓰러진 트래픽콘, 이런저런 파편 등으로 뒤덮인 도로가 등장했다. 신경망 플래너의 안내를 받은 자동차는 그런 장애물을 피해 차선을 넘고 필요한 경우 몇 가지 규칙까지 어기며 주행했다. 이것이 바로 규칙 기반에서 네트워크 경로 기반으로 전환하는 경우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슈로프가 그에게 말했다. 이 기능을 작동하면 체계가 없는 환경에서도 차가 충돌하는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머스크를 흥분시키는 것은 바로 이러한 유형의 미래로 도약하는 것이었다.
제임스 본드 영화 스타일의 시연까지 가보도록 해요. 머스크가 말했다. 사방에서 폭탄이 터지고 하늘에서 UFO가 떨어지는데 자동차가 그 어느 것에도 부딪히지 않고 속도를 내는 장면을 연출해야 해요. 머신러닝 시스템에는 일반적으로 스스로 학습할 때 지침이 되는 목표 또는 지표가 필요하다. 어떤 지표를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지 결정하고 관리하는 것을 좋아하는 머스크는 그들이 지침으로 삼아야 할 이정표를 제시했다. 바로 테슬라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갖춘 차량이 사람의 개입 없이 주행할 수 있는 거리라는 지표였다. 앞으로 회의 때마다 사람이 개입할 때까지 주행한 평균 거리에 대한 최신 데이터를 첫 번째 슬라이드로 보기로 합시다. 그가 선언했다. 차선을 변경하거나 복잡한 교차로에서 회전하는 동안 운전자가 핸들을 잡는 것과 같은 반복적인 유형의 개입이 발견될 때마다 그들은 규칙과 신경망 플래너를 모두 사용하여 수정을 가했다. 직원들은 작업 공간 한쪽에 징을 설치하고 개입을 유발하는 문제를 성공적으로 해결할 때마다 징을 울렸다. 2023년 4월 중순, 머스크가 이 새로운 신경망 네트워크 플래너를 시험해 볼 때가 되었다. 슈로프와 그의 두 팀원은 그들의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가 고객 차량의 카메라에서 수집한 수백만 개의 비디오 클립을 통해 어떻게 학습되었는지 자세히 설명했다. 그들의 작업 결과 사람이 코딩한 수천 개의 규칙에 기초한 기존 소프트웨어 스택보다 훨씬 간단한 소프트웨어 스택이 탄생했다. 이 스택은 10배 더 빠르게 실행되며 결국 30만 줄의 코드를 불필요하게 만듭니다. 슈로프가 말했다. 차는 25분 동안 고속도로와 인근 도로를 주행하며 복잡한 회전을 처리하고 자전거, 보행자, 반려동물 등을 피했다. 머스크는 운전대에 전혀 손을 대지 않았다. 다만 교차로 정지 신호에서 지나치게 지체하는 등 차량이 너무 조심스럽게 움직인다고 생각될 때 가속 페달을 밟는 것으로 두어 차례 개입했을 뿐이다. 한 번은 차가 같은 상황에서 자신보다 더 나은 조치를 취했다고 판단할 만한 기능을 수행했다. 머스크가 감탄했다. 방금 내 인간 신경망조차도 따르지 못할 수준으로 움직였어. 그는 흡족한 나머지 모차르트의 세레나데 G장조 소야곡을 휘파람으로 불기 시작했다. 자네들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어.
머스크가 마지막에 말했다. 아주 인상적이야. 머스크는 이제 자신이 해당 프로젝트의 신봉자이며 이 프로젝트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많은 자원을 투입할 것이라고 선언했다. 토론 중에 머스크는 팀이 발견한 중요한 사실에 주목했다. 신경망은 적어도 100만 개의 비디오 클립을 학습하기 전까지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150만 개의 클립을 학습한 후에야 제대로 작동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이었다. 이것은 테슬라의 다른 자동차 및 AI 회사보다 훨씬 유리한 점을 안겨주는 사안이었다. 전 세계적으로 약 200만 대의 테슬라 차량이 매일 수십억 개의 비디오 프레임을 수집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독보적인 위치에서 이 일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엘루스와미가 회의에서 말했다. 방대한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해 분석하는 능력은 자율주행 자동차부터 옵티머스 로봇, 챗GPT 유형의 봇에 이르기까지 모든 행태의 AI의 필수적인 요소이다. 머스크는 이제 자율주행차에서 수집되는 영상과 매주 트위터에 올라오는 수십억 개의 게시물이라는 두 가지의 강력한 실시간 데이터의 원천을 보유했다. 그는 오토파일럿 회의에서 트위터에서 사용할 GPU 데이터 처리 칩을 1만 개 더 구매했다고 말했고, 테슬라에서 설계 중인 잠재적으로 더 강력한 도조 칩에 대한 회의를 더 자주 열겠다고 발표했다. 이 회의 자리에는 슈퍼스타급 AI 엔지니어 한 명도 참석해서 묵묵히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곧 출시할 새로운 비밀 프로젝트를 위해 머스크가 그 주에 고용한 인물이었다. 인간을 위한 AI. 2023년 3월 오픈 AI는 4세대 GPT를 일반에 공개했다. 얼마 후 구글은 바드라는 이름의 라이벌 챗봇을 출시했다. 그렇게 인간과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텍스트를 기반으로 다양한 지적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제품을 위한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픈 AI와 구글의 딥마인드 간의 경쟁 무대가 마련되었다. 머스크는 이러한 챗봇과 AI 시스템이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 손에 들어가면 정치적으로 세뇌될 수 있으며 심지어 이른바 각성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도 있다고 우려했다. 그는 또한 스스로 학습하는 AI 시스템이 인간에게 적대적으로 변할까봐 두려웠다. 그리고 보다 즉각적인 차원에서는 허위 정보와 편향 보도, 금융사기가 트위터에 넘쳐나게 만들도록 챗봇이 훈련될 수 있다고 걱정했다. 물론 그러한 모든 일은 이미 사람들에 의해 진행되고 있었다. 하지만 무기화한 챗봇 수천 대가 배치된다면 문제는 30배 이상으로 악화될 터였다.
시급히 구조에 나서야 한다는 그의 강박이 발동했다. AI 연료는 데이터이다. 새로운 챗봇들은 인터넷의 수십억 페이지와 기타 문서 등 방대한 양의 정보를 토대로 훈련되고 있었다. 검색 엔진과 클라우드 서비스, 이메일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가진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러한 시스템을 학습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보유했다. 머스크는 이 파티에 무엇을 가져올 수 있었을까? 한 가지 자산은 수년 동안 매일 5억 개씩 추가되며 1조 개 이상 축적된 트윗을 포함하는 트위터 피드였다. 트위터 피드는 실제 사람들의 대화나 뉴스, 관심사, 트렌드 등에 대한 세계에서 가장 시의적절한 데이터 세트였다. 또한 실제 사람들이 챗봇의 응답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테스트할 수 있는 챗봇의 훌륭한 훈련장이기도 했다. 1월에 머스크는 트위터에서 수차례 심야회의를 소집하여 그것을 유료화할 방안을 모색했다. 또한 그것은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가 AI 챗봇을 개선하기 위해 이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을 제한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했다. 머스크가 보유한 또 다른 데이터의 복원은 테슬라가 차량에 장착된 카메라에서 수신하여 처리하는 1일 1600억 프레임의 비디오였다. 이 데이터는 챗봇의 정보를 제공하는 텍스트 기반 문서와 달랐다. 실제 상황에서 사람이 운전하는 방식에 대한 비디오 데이터였다. 이 데이터는 텍스트 생성 챗봇뿐만 아니라 실제 로봇을 위한 AI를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었다. 머스크는 새 회사의 이름을 X.AI로 정하고 혹시 저 때문에 감정이 상한 사람이 있다면 그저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이고르 바부슈킨을 수석 엔지니어로 영입했다. 4월에 머스크는 바부슈킨과 그의 팀에 세 가지 주요 목표를 부여했다. 첫 번째는 컴퓨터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AI 봇을 만드는 것이었다. 프로그래머가 특정 코딩 언어를 입력하기 시작하면 X.AI 봇이 가장 가능성이 높은 작업을 추정해 자동으로 이뤄나가는 방식으로 코드를 작성하는 것이었다. 두 번째 목표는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하는 알고리즘을 사용해 데이터를 학습하는 오픈 AI의 GPT 시리즈에 대항하는 챗봇을 창출하는 것이었다. 머스크가 팀에 제시한 세 번째 목표는 훨씬 더 원대한 것이었다.
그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언제나 인간의 의식을 지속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AI를 개발하는 것이었다. 머스크는 추론과 사고를 할 수 있고 진리를 기본 원칙으로 추구하는 형태의 인공 일반지능을 만드는 것이 그 목적을 가장 잘 달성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그것에 더 나은 로켓 엔진 만들기와 같은 큰 과업을 부여할 수도 있어야 했다. 다시 발사. 속이 계속 뒤틀거리고 울렁거려. 머스크가 말했다. 큰 발사를 앞두면 늘 이래. 과제에서 몇 번의 실패를 겪으면서 외상 후 스트레스가 생긴 것 같아. 2023년 4월 스타쉽의 실험 발사가 예정되어 있었다. 스타쉽과 같은 로켓을 만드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다. 머스크는 직원들에게 격려의 말을 건넸다. 여러분이 그 모든 고난의 과정을 감내하면서 추진하고 있는 이 과업은 지구상에서 가장 멋진 일입니다. 늘 그 사실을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어서 그들의 대화는 리스크라는 주제로 넘어갔다. 비행 테스트를 승인하는 10여 곳의 규제기관은 비행 테스트에 대한 머스크의 열정에 공감하지 않았다. 허가를 받아내는 것이 영혼을 갉아먹는 실존적 문제로 여겨졌을 정도입니다. 중코사가 말했다. 머스크가 머리를 감싸 안으며 말했다. 이것이 문명이 쇠퇴하는 방식이에요. 더 이상 리스크를 감수하지 않는 거 말이에요. 그렇게 리스크 감수를 멈추면 동맥이 굳어지게 돼요. 매년 심판은 많아지고 행동하는 사람은 줄어드는 겁니다. 시계침이 4월 19일에서 20일로 넘어간 직후 머스크는 발사 예정 4시간 전에 발사 관제실에 도착했다. 엔지니어와 비행 운영요원 40명이 발사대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들 중 상당수가 화성을 점령하라는 문구가 적힌 티셔츠를 입고 있었다. 최종 확인을 위해 잠깐의 휴지 시간을 거친 후 머스크는 고개를 끄덕였고 카운트다운이 재개되었다. 로켓은 아주 천천히 이륙했다. 로켓은 약 3분 동안 공중으로 솟구치다가 시야에서 사라졌다. 하지만 머스크는 모니터를 통해 로켓이 흔들리는 것을 분명히 볼 수 있었다. 발사 몇 초 전에 엔진 두 개가 제대로 시동되지 않았고, 그래서 해당 엔진들에 대한 가동 중지 명령어가 원격으로 전달된 상태였다. 결과적으로 부스터에는 엔진 31개가 남아 있었고, 임무를 완수하기에는 부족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었다. 그러나 이륙 30초 후 밸브 하나가 열리면서 연료가 새어나와 부스터 가장자리에 엔진 두 개가 추가로 폭발하였고 불길이 번지기 시작했다. 로켓은 계속 상승했지만 궤도에는 진입하지 못할 것이 분명해졌다.
프로토콜에 따라 위험하지 않은 바다 위를 날고 있는 현 시점에서 의도적으로 로켓을 폭발시켜야 했다. 머스크는 평소와 마찬가지로 리스크를 기꺼이 감수했다. 머스크는 로켓 제작에서 빨리 실패하는 접근 방식의 타당성을 믿었다. 리스크를 감수한다. 실패를 통해 배운다. 수정하고 반복한다. 우리는 모든 리스크를 제거하기 위한 설계에 매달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무데도 갈 수 없습니다. 그가 말했다. 그는 로켓이 발사대를 떠나 시야에서 사라질 정도로 높이 올라가 폭발하는 경우, 그리하여 유용한 새 정보와 데이터를 많이 확보하게 되는 경우, 실험 발사를 성공으로 간주하겠다고 미리 선언한 바 있었다. 스타쉽은 그러한 목표를 달성했다. 하지만 어쨌든 로켓은 폭발했다. 대부분의 대중은 그것을 폭발로 끝난 실패로 간주할 것이다. 모니터를 바라보던 머스크의 표정이 잠시 굳어지는 듯 보였다. 하지만 나머지 관제실 사람들은 박수를 치기 시작했다. 그들은 자신들이 성취한 것과 배운 것에 대해 기뻐했다. 머스크가 마침내 자리에 일어나서 두 손을 머리에 올리며 그들에게로 향했다. 잘했어요. 성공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로켓이 발사대를 떠나 눈에 안 보이는 곳에서 폭발하는 것이었고 우리는 해냈습니다. 처음으로 궤도에 진입시키는 데에는 잘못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따르기 마련이에요. 오늘은 정말 멋진 날입니다. 머스크로 하여금 장대한 위협에 도전하게 만드는 핵심적인 것은 무엇인가? 그의 대담성과 자만심이다. 그렇다면 그런 대담성과 자만심은 그의 나쁜 행동 방식과 냉담함, 무모함에 대한 변명이 될 수 있을까? 물론 대답은 아니오이다. 셰익스피어가 말했듯이 모든 영웅은 결점을 가지고 있다. 어떤 결점은 비극을 낳고 어떤 결점은 극복된다. 우리가 악당으로 보는 인물도 복잡할 수 있다. 셰익스피어는 가장 훌륭한 사람조차도 결점으로 주조된다라고 썼다. 하지만 과연 절제된 머스크가 구속되지 않은 머스크만큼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을까? 여과되지 않고 얽매이지 않는 것이 머스크라는 인물의 본질에 필요 불가결한 요소는 아닐까? 안정적이든 혼란스럽든 그의 모든 측면에 복합적으로 작용해 로켓을 궤도에 올릴 수 있고 전기자동차로의 전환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닐까? 때때로 위대한 혁신가들은 배변 훈련을 거부하고 리스크를 자청하는 어른아이일 수 있다. 무모하고 사람을 당황하게 만들고 때로는 해를 끼칠 수도 있다. 그리고 미치광이일 수도 있다.
자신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을 만큼 미친 사람 말이다. 스티브 잡스는 말했습니다. 자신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을 정도로 미친 사람들이 결국 세상을 바꾼다. 일론 머스크가 그리는 미래는 늘 우리의 상상을 넘어섭니다. 500년 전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50년 전 스티브 잡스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미쳤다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미래를 상상했습니다. 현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또 다른 다빈치를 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윌터 아이작슨이 오랜 시간 공들여 쓴 이 책에는 우리 안에 잠들어 있는 수많은 잠재력을 다시 깨우는 절호의 기회들이 무수히 숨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꿈꾸는 미래는 과연 이루어질까요? 우리에게 다가올 미래를 상상해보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품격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